안녕하세요. 토익 강사 MJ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20년 동안 토익 공부를 해오고 있는 10년차 토익 만점 강사입니다. 토익으로 특히 토익 단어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초급자부터 실전 문제풀이, 즉 신발 사이즈 점수부터 500, 600, 700, 800, 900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까지 두루두루 보실 수 있는 중요한 단어를 정리해 봤습니다. 자, 유닛 1부터 유닛 15까지 15개의 유닛의 단어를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드려 볼 테니까요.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근데 먼저 두 가지 유의사항 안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 형광펜하고 색깔펜. 자, 아름답게 좀 필기하고 반복해 보실 수 있도록 필기구 좀 잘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외우고자 하는 마음가짐도 같이 준비를 해 주십시오. 두 번째, 자, 너무 이 단어를 무조건 외워야 한다라는 부담감을 떨쳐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같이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 좀 중요한 포인트를 가지고 또 예문이나 그림을 가지고 그 단어를 설명드려 볼 테니까 친구 이름 외운다 생각하시고 여러 번 불러도 보시고 또 친구 이름 까먹어도 보시고 그 다음에 몇 가지 좀 친한 친구들, 사귀고 싶은 친구들을 대하듯이 단어도 조금 편안하게 친구 이름 외우듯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로 유닛 1의 문장의 기본 구조, 주요 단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조금 키우도록 할게요. 같이 색칠도 좀 해보겠습니다. Elect, 선출하다라는 단어고요. 어떤 단어에 tion을 붙이면 tion, 명사 형태가 되죠. 그래서 election 하면 선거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hold는 형광펜 칠해드리겠습니다. hold, 개최하다고요. 사실은 be held라는 수동태로 또 좀 시험에서 많이 나옵니다. 앞에 예를 들어 올림픽이 be held, will be held, 개최가 될 거다. 어디 어디에서. 자, 6번 가보겠습니다. Further, 자, 추가적인 정보. 자, 추후의 공지. 자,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아름답게 색칠하고 몇 번 이걸 들어보고 또 불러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넘어가서요. 자, there is, there are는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이고요. 자, across the country, 전국적으로는 가볍게 보겠습니다. 자, operate, 운영하다. 자, 다시 tion을 붙여서 operation 하면 그 뜻이 운영이고요. Construct, 자, construct는 건설하다 이고요. 자, 다시 tion을 붙이면 건설이 되겠죠. 자, 근데 또 중요한 표현이 하나가 있는데요. 자, under construction은 듣기 묻는 문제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잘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런 그림이 토익에서 나온다고 쳐볼게요. 자, 그러면 그림 묻는 문제에서 A. The building is under construction. 빌딩이 공사 중이다 라고 이렇게 나온다 라는 거죠. 정도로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사 중. 건너뛸게요. Give me money. 네, 그 다음에 show me money, send me money, offer me money. 여기 show도 있죠? Show me money. 자, 뜻 자체가 몇 형식까지 하지 않을게요. 누구에게 뭐를 준다라는 거. Give, 네, 주다, send, 보내어 주다, offer, 제공해 주다, show는 보여주다. 준다라는 표현들은 기본적으로 누구에게, 그 다음에 뭐를 이라는 표현이 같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면을 좀 올려서요. 이 표현 상당히 또 중요한데요. 그 on이라는 단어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뭐 위라는 뜻도 있는데, 자, 이 on이 뭐뭐에 관한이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는 사실 기본적으로 좀 잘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조하는 것들이 머릿속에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겠죠. 자, 예를 들면 rent, 임대비에 관한 discount, 할인을 누구에게 주겠다. 이런 개념이고요. 자, 밑으로 다시 또 내려가서요. Recommend, 추천하다. 토익 공부하면서 또는 영어 공부하시면서 요 정도는 뭐 좀 기본적인 단어로 두겠습니다. Recommend, 추천하다. Based on, 조금 어렵죠? 뭐뭐에 토대하여서. 보통 앞에 이제 be 동사가 붙어서 be를 넣으면 be based on 하면 뭐뭐에 토대한다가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요. 3-5번 benefit package. 상당히 또 토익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단어, 복지제도. 자, 그 다음 salary는 잘 아시죠? 급여. Attractive, 매력적인. 자, 거기에 ly를 붙여주면요. attractively는 매력 있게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또 내려가서요. access, 접근, 직역할게요. have, 가진다, access to, 어디에, 어디에 접근을 가진다. 그래서 접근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조금 더 올릴게요. 자, 여러분들 요 단어 역시 중요한데요. 우리가 실수하기 쉬운 단어라서 표시해 드릴게요. account는 계좌 내지는 하나 더 적어 드린다면 그 계정 있죠? 계정을 만든다 할 때 계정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계좌 또는 계정이요. 자, 그 다음에 accountant는 자, 여러분들 이거 전혀 별개의 단어입니다. accountant는 회계사인데요. account랑은 사실 크게 관련이 없어요. 제가 문제로 한번 만들어 드려 볼게요. 듣기에서 이런 식의 내용이 들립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Hi, this is MJ Park입니다. I am the customer accounts manager. 제가 자, 고객의 계좌를 다루는 매니저입니다. At your BNK Bank, BNK 은행에서요. I am calling to give you some information about our bank. 우리의 은행에 관해서 좀 정보를 좀 드리려고 전화하는데요. 하면 우리 보통 B, B, B 끊어버리죠. 스팸일 수 있으니까. 자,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듣기 문제에서 Who is MJ Park? 이 전화 건 MJ Park이 누구냐 하면 전부 다 A번 찍어서 낚여 오십니다. 자, 전혀 별개의 단어죠. 자, 지금 이 accountant는 회계사인데 여러분들은 accounts라는 이 단어를 보시고 accountant를 찍어 오실 수 있습니다. 네, 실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의 사실상의 어떤 핵심은 은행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답을 B번에 banker, 은행의 뭐 임직원 또 은행에서 일하는 사람을 찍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단순하게 account, accountant 귀로만 듣고 우리가 헷갈려 할 수 있다. 전혀 별개의 단어인데 여러분들 조심하시라고 제가 설명드릴게요. 듣기에서 account 들릴 때 보기에서 accountant를 찍는 건 아니다. 그 다음 자, 밑으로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supervise 감독하다. ER이나 OR을 붙여서 자, 감독하는 사람이 되겠죠. supervisor 감독관 정도로 보시고요. 자, 밑에 subscribe to라는 단어, 뭐를 구독하다라는 역시 좀 중요한 단어인데요. 자, 여기에 to를 붙여야 된다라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subscribe to. 자, 제가요, 요거도 문제로 한번 만들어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답이 뭔지 아세요? 답은 A번이에요. 읽어요. 그러면 구독은 왜 안 될까요? 잡지를 구독하는 거 아닌가요? 하면 여기에 이제 subscribe는 to가 붙어야 돼요. 제가 문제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해볼게요. 자, 여기에 to가 있잖아요. 그러면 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subscribe to예요. 되겠죠? 네. 근데 뒤에 to가 없잖아요. 답은 A번이 돼야 되는 거예요. read. 자, 다시 해볼게요. 지금 답 뭐예요? A번. 자, 그 다음에 지금 답 뭐가 되는 거예요? B번.
자, 다시 지금 답 뭐가 되는 거예요? A번. 잡지를 읽는다. 다시 한번 할게요. to가 붙죠? 답 뭐 해야 돼요? subscribe to예요. 되겠죠? Read라는 게 뭐 3형식, 그 다음에 subscribe는 2형식, 뭐 1형식, 자, 이런 거 사실 중요하지 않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적어도 토익을 공부하신다면, 자, 몇 형식 동사를 외울 필요 없어요. 아까 제가 친구 이름 외우는 거 생각해 보자고 했는데 친구 이름 부를 때 앞에 전화번호나 아니면 뭐 반번호, 학번 이런 거 부르지 않잖아요. 야, 2018177663 박민재 이렇게 부르지 않죠. 형식을 갖다 붙일 이유는 없어요. 몇 형식 동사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부담 없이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서 여러분들 답은요, subscribe, 아, 답이 아니고 subscribe 뒤에는 to가 붙어야 된다 라는 거 보시고요. subscription 역시 tion을 붙이면 명사 형태 구독이 되고요. 자, 4-2번에 pre라는 단어는 이제 미리라는 뜻이 되고요. dict는 뭔가를 말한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redict, 미리 말해주는 예측하다. 자, 다시 4번 re는 다시고요. locate는 위치시킨다라는 개념입니다. 이전시키다. instruct 강의하다 또는 지시하다. tion이 다시 붙네요. instruction 하면 강의, 어떤 또 지시사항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allow A to B 기본적인 또 토익의 표현이죠. A가 B 하도록 허락하다. 자, allow A to B에서 이 B는 동사의 원래 형태를 쓰셔야 됩니다. allow A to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거요. 다시 또 넘어가서 efficient 중요한 단어, 효율적인. 자, 외운다고 생각하지 말고 색칠 한번 해볼게요. 이거 오늘 다 못 외우세요. 예, 색칠하시면 돼요. regular 규칙적인, regulation이 또 붙어 있네요. 규칙이라는 명사. 자, in detail 상세하게, innovative 혁신적인이라는 단어 아실 거고요. 자, favorable 뒤에 제가 날씨를 하나 적어드려 볼게요. weather. 자, W E H T H E R 날씨, 호의적인 날씨. 예, 그 날씨 앞에 또 쓰인다라고 예문을 좀 보시면 좋고요. favorite는 자, 요 정도 단어 아시죠? What is your favorite food? 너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my favorite food is 김치. 뭐 이렇게 쓰시죠? 요건 좀 잘 아실 거라고 보고요. 자, favorable에만 표시 한번 해드릴게요.
자, 4번이죠. strong, 강력한 possibility, 가능성. 자, merge, 토익 공부하면서 이런 단어는 좀 아셔야 돼요. merge, 합병하다. 네, 합병하다. 자, 그 다음 화면 좀 더 올릴게요. 자, 5번에 component, 부품. 이거 좀 가볍게 건너뛸게요. 자, in the future 할 때, 미래에 할 때 이 in을 쓴다는 거. 참고로 제가 하나 더 적어 드려 보자면, 과거에 할 때도 in the past 이렇게 쓰거든요. 예, 과거에라는 표현, 예, 입니다. 자, 과거에 또 앞에 그 미래에 과거에 할 때 그 in을 붙인다라는 거 참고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동그라미 한번 쳐드릴까요? 네. in 쓴다는 거, in 쓴다는 거, 미래에 과거에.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wear이라는 단어의 뜻이 옷을 입다 뿐만 아니라 자, 무언가를 닳게 하다라는 뜻도 있다. 그래서 wear, wore, worn의 이 worn이라는 단어는 다 닳아버린. 자, 6번은 좀 중요한 단어 맞습니다. approve, 승인하다라는 동사, approve는요 명사이죠. 자, 그 다음 office supplies, 사무용품까지 중요한 단어로 드릴게요. 그 다음 7번 visible, 눈에 보이는. 그 다음 vision, 시야, 가볍게 건너뛰고요. 자, 8번 또 중요한 표현 왔는데요. experienced에서 여기서 포인트는 자, 같이 좀 필기할게요. experiencing을 쓰시면 안 됩니다. 노련한, 경험이 많은 이라는 중요한 단어인데요. 자, 이 노련하거나 경험이 많다라는 단어는 experiencing, 즉 ing를 쓰면 안 되는 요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울게요. 여러분들 experience가 경험하다인데 직원을 뽑는데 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인, 즉 지금 와서 경험하고 있는 직원 뽑으면 회사로서는 손해죠. experienced, 경험이 다 갖추어진 노련한 직원을 뽑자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우측에 inspect도 조금 부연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그 spect라는 단어 아세요? spect는 본다라는 건데, 자, 적지는 않고 말로 해볼게요. 스펙트럼 아세요? 스펙트럼. 빛을 분산해서 보는 스펙트럼. 자, 그 다음에 영화 좀 재밌는 거 보면 이러죠. 와, 오, 스펙타클하다. 진짜. 자, spectacle, 볼만하다. 또 이 안경을 영어로 spectacles라고도 합니다. spect가 본다라는 뜻이고요. 자, 보다라는 뜻.
이 들어가 있는 단어다. 얘가 보다. 그 다음에 자, 여기 in 자체는 안이죠. 안. 그래서 inspect는 안을 보는 거. 그래서 뜻 자체가 조사하다라는 뜻이에요. inspect, 조사하다. 생각해 볼게요. 식당을 여러분들 조사할 때 우리가 식당 밖에서 식당 괜찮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죠. 식당 안으로 in 들어가서 spect 보면서 위생 상태가 어떤지 이런 것들 본다. 조사한다. 9번 가보겠습니다. manufacture 제조, 제조하다. 중요한 단어. manufacturer er이 붙어서 제조하는 업체. 자, 밑에 이 단어도 사실 또 중요한 단어 맞습니다. distribute, 예, distribute 분배하고 뭔가를 나누어 주다인데요. 이것도 공식처럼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distribute가 들리면 듣기에서 보기에 handout이 있다. handout이 들리면 보기에 distribute가 있다. 자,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드리는 어떤 프린트물, 유인물 이런 거 handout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그 handout 분배하다. 자, 나누어 주다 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좀 줄여 쓸게요. 나눠주다. 자, 그 다음 밑에 중요한 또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요 at 쓰는 거 중요해요. 경쟁적인이라는 단어도 사실 중요한 거 맞는데 경쟁적인 가격에라는 단어에 요 가격 앞에 이 at을 붙여 쓴다라는 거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 앞에 at. 자, 그 다음 우측에 compete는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코피. <laughs> 커피 터지게 compete, 경쟁하다. 자, 그 다음 10번이죠. Production facility. 자, 이 facility는 시설. 비슷한 표현으로 이제 plant, 뭐 공장이라는 뜻 있죠? 밑에 reduce, 무언가를 줄이다. tion을 붙여서 reduction 하면요. 예, 요게 뭔가에 감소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명사 형태가 되겠습니다. tion, reduction, 감소입니다. 이렇게 전체 단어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인데 여러분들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부담을 느끼지 마시고 지금 오늘은 같이 색칠을 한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여기서 외우고 싶은 애들만, 예, 친구들만 골라서 외워주시고요. 예, 또 펼쳐서 한번 더 보시고 뭐 영상을 돌려서도 한번 더 보시면 되겠죠. 자, 다음 그 유닛 2 명사 주요 단어로 뵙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리할게요.